부정적 생각을 멈추는 방법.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삶을 끌어당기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부정적인 생각입니다. 아무리 긍정적인 확언을 하고 감사하려고 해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 계속 불안과 의심이 올라오면 그 파동이 현실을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부정적인 생각이 올라왔을 때 그것을 완전히 없애려 하기보다 자연스럽게 다루고 전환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부정적인 생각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돈이 모자랄까 두렵고 실패할까 걱정되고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지 않을까 불안합니다. 이런 생각은 잘못된 것이 아니라 지극히 자연스러운 마음의 흐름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생각에 오래 머물 때입니다. 머릿속에서 같은 걱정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무의식은 그것을 현실이라고 믿게 되고 결국 그 방향으로 삶이 흘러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첫 번째는 부정적인 생각을 억누르지 말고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쁜 생각을 하면 스스로를 비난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부정적일까? 하면서 더 깊은 수렁에 빠지죠. 하지만 부정적인 생각은 잠시 스쳐가는 구름과 같습니다. 억지로 밀어내려 하지 말고 단지 아, 내가 지금 걱정을 하고 있구나 하고 가볍게 알아차리면 그 힘은 줄어듭니다. 두 번째는 부정적인 생각을 멈추고 몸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생각은 머릿속에서 계속 맴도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끝없이 반복됩니다. 이럴 때는 자리에서 일어나 가볍게 산책을 하거나 깊게 호흡을 해보세요. 단 몇 분만 몸을 움직여도 머릿속에서 맴돌던 부정적인 생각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옵니다. 세 번째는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언어로 바꾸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실패할지도 몰라 라는 생각이 떠오르면 그대로 두지 말고 나는 도전하는 법을 배우고 있다 라고 말해보세요. 돈이 부족하다 라는 생각이 들면 나는 지금 풍요로 가는 길 위에 있다 라고 바꾸어 보세요. 단순한 말의 전환 같지만 무의식은 그 언어를 현실처럼 받아들이고 결국 새로운 파동을 만들어냅니다. 이 세 가지는 누구나 당장 실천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억누르지 말고 알아차리기, 몸을 움직여 전환하기, 그리고 언어를 긍정적으로 바꾸기. 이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깨닫게 됩니다. 예전에는 하루 종일 걱정과 불안 속에 살았는데 이제는 그것이 찾아와도 금방 흘려보내고 다시 원하는 파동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생각은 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내가 아직 넘어야 할 과제를 알려주는 신호일 뿐입니다. 그 신호를 두려워하지 않고 가볍게 받아들이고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있다면 당신의 무의식은 점점 풍요와 행복 쪽으로 방향을 바꿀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불안한 생각이 떠오른다면 잠시 멈추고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어 보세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이미 충분하다. 나는 지금 풍요로 가는 길 위에 있다. 이 짧은 문장이 부정적인 생각을 멈추고 새로운 현실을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